Sherlock Holmes 시리즈 얼룩끈의 비밀입니다. 영상에 쓰이는 텍스트는 아래 더보기란의 링크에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I could not sleep that night.
그날 밤 나는 잠을 잘 수가 없었어요.
A vague feeling of impending misfortune impressed me.
곧 닥쳐올 불행에 대한 막연한 느낌이 나에게 강하게 남았어요. 뭔가 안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은 불길한 예감이 엄습을 했다는 거죠.
My sister and I, you will recollect, were twins.
선생님이 기억하시겠지만 내 여동생과 나는 쌍둥이였어요.
And you know how subtle are the links which bind two souls which are so closely allied.
그리고 선생님은 아시겠지요? 그 유대감이 얼마나 섬세한지. 그런데 그 유대감은 두 영혼을 묶어주는 유대감이고 두 영혼은 아주 단단하게 연결된 영혼들이에요. 자, 흔히들 말하기를 쌍둥이는 서로 영혼이 통한다 그러죠? 한 사람이 아프면 이상하게 다른 사람도 아프고 한 사람이 우울하면 다른 사람도 덩달아서 우울하다는 속설이 있는데 이게 다 쌍둥이끼리는 영혼이 통하기 때문이라는 거죠. 지금 이 여성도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 이상하게 불행이 닥쳐올 것 같은 예감이 있었다는 거죠. 이러한 느낌은 결국 동생 줄리아의 불행을 미리 암시하고 있는 겁니다.
It was a wild night.
여기 it는 날씨나 상황을 나타냅니다. 날씨가 험한 밤이었어요. 그날 밤에 날씨가 매우 사나웠다는 겁니다.
The wind was howling outside, and the rain was beating and splashing against the windows.
밖에서는 바람이 울부짖듯이 윙윙거리고 있었고 비는 창문에 부딪혀서 창문을 두드리면서 물을 튀기고 있었어요.
Suddenly, amid all the hubbub of the gale, there burst forth the wild scream of a terrified woman.
갑자기 돌풍의 모든 소란 속에서 다음에 나오는 there는 유도부사라고 그래서 주어 다음에 동사의 순서가 아니라 주어 동사의 위치가 바뀌는 도치 구문을 유도하는 역할을 해요. 이런 말들은 기능은 있는데 특별한 뜻이 없어서 우리말로도 번역이 안 됩니다. 어쨌든 이 there가 도치 구문을 이끌고 다니니까 the wild scream of a terrified woman이 주어고 burst forth가 동사가 되는 거예요. 어떤 겁에 질린 여자의 격한 비명 소리가 터져 나왔어요. 비바람 소리가 아주 요란했는데 그 요란한 소리를 뚫고 어떤 여자의 비명 소리가 똑똑히 귀에 들렸다는 겁니다.
I knew that it was my sister's voice.
나는 그 비명 소리가 내 동생 줄리아의 목소리라는 것을 알았어요.
I sprang from my bed, wrapped a shawl round me, and rushed into the corridor.
주어인 나는 동사 일 번 침대에서 벌떡 일어나서 동사 이 번 쇼를 내 몸에 두르고 동사 삼 번 복도 안으로 뛰어갔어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